라쿤 폴리스. 오케이, 탄약 얻었고. 어, 이게 세이브인가? 그렇지, 오케이. 어, 창고. 오케이. 이제 여기다 템 보관할 수 있고요. RPD. 어, 저 h 있다. 여기 a s to be someone here. No, 신 t 동쪽 복도 good. o 바로 구출. 어 걸려 있는데? 그냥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여기를? 어. 오 가지 마요. 아, 여기에 그걸 넣어야 되네. 퓨 이걸 뭐라고 하지? 퓨저라 하나? 저걸 넣어야 되네. 여기도 지나가야 되나? 홀드. 오 예. Jesus. 이건 나중에 그거 자르는 게 절단기 가져오면 더, 되겠다. 어군데 뭐야? 어딘데? 아, 여기야? 여기여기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들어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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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이미 다 뜯겼는데 뭘버텨 아. 그래 일단 저거 챙기고. 아우 너무 적나라하게 보인다. 저게 뭐야? 뭘세개 빨간색을 세개 모으면은 나가는 길이 있고 일단 다시 돌아가야겠네, 그러면. 아, 대. 뭐야? 오, 깜짝이야. 아야, 저리가, 저리가 오지마, 오지마, 아아아아오 물렸어, 물렸어. 주인공은 물려도 살수 있나? 어떻게 왔어? The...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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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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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 또 똑같은 꼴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래. 아! 차! 발로 차. 발로 차. 옴닫아버려 그렇지. 으, 너무 정나락하다, 진짜. 이분도 물렸는데? 리온 캐네디. there was another off strike i couldn't does anyone know what started this not a clue but honestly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this place will eat you alive if you aren't careful i wish i'd come here sooner you're here now leon that's all that matters okay lieutenant i'm ready Hopefully, you'll be able to find a way out of this station. That officer you met earlier, Elliot. Elliot? Yeah, yeah. He thought this secret passageway might do the trick. Mm. Ah. This is good news. Ah, the I'm no, I'm not just going to leave you here. I'm giving you an order, rookie. You save yourself first. <laughs> I'd come with you, but I'd just slow you down. Now. 총 주시나요? 어 뭐지 몽둥인가? 음. 바로 뚜껑 폐버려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나중에 그러면 이 마빈 경찰도 쏴야 될것 같은데. 결국엔 변하니까. 어, 아 그래. 아까 그래. 배지 세 개. 여기다 꼽는 거지. 오케이. 칼로 뜯어내고. 에. 아 원래 이랬던 데가 여기야. 음. 네, 탄약 챙겨주고. 여러분. 어. 어귀 뜯겼어. 아냅둬왜 굳이 아왜 굳이 그걸 그렇게 들춰 보는 거야? 아 어, 1층 지도 얻었다. 아, 아, 이렇게 맵 전체가 줄 수가 있구나. 오케이. 아, 야. 아, 떠. 네. 아, 겁나 벽에 붙어서 네 진짜. 오케이. 어, 여긴 뭐야? 어 아, 템 꺼내준다. 여기 템 꺼내는 데다 저 밑에도 길 있다. 어버 챙겨주고 아니 아니. 아, 조합이 된다. 약초의 효능. 녹색은 상처 에 낫게 하고 해독제. 빨간색은 까꿍. 여기 뭐 하는데지? 어, 필름? 자, 여기를 이걸로 막아주자. 그렇지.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최대한, 준비되이 싸우지 말고, 와. 피하면서 다녀야겠네. 아, 좀. 저 그냥 갈게요. 어, 거기 계세요. 아, 가려면 저걸 돌려야 되고. 아, 어, 깜짝이야. 아, 놀래라. 죽, 죽은 거죠? 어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버튼을 누르면 해당 램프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켜진 상태를 유지해 금고를 여세요. 어? 맞는데. 아, 아 다음 걸 눌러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그렇지. 됐다. 오케이. 어 부품. 아까 그 창고죠? 샷건인가? 아니다. 두 개를 더 모아야 되지. 2번 아학의 5번, 6번, 아 동시에 다 열리네 오케이 필름? 여기다 그래 이곳이번 기념사진

I've got something to show you. It's important. Copy that. I'll be right there. <laughs>